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Fullrange 오디오 웹진 Fullrange 이천이십 년 오월 기준 입문용 오디오 첫 번째 출연 제품 소개하겠습니다. 캠브리지오디오 뉴 원입니다. 뉴 원. 그냥 원이라고 해도 돼요. 어, 이거 나오기 전에 구형 원이 있었어요. 얘보다 디자인, 디자인이 좀 더 어, 없어 보이는, 어, 성능이 조금 더 떨어지는, 얘는 이제 뉴 원이라고 해가지고 나왔는데, 이 제품도 나온 지가 오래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많이 사용을 해봤어요. 이 제품하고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을 많이 사용해봤고요. 어, 들리는 정보에 의하면 사실 그 정보를 듣고 나서 이 제품을 소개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좀 했는데 그냥 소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뭐 물량 수급이 원활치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추천을 하기 전에 기본적인 조사는 좀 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블랙 색상밖에 없답니다, 시장 내에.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걱정이 되긴 해요. 가격이 중요하겠죠. 가격은 시장 내의 가격은 인터넷 사이트에 지금 떠 있는 최저 가격은 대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단계에서 제가 조사하기로는 그 정도 가격이었습니다. 근데 그 정도 가격이라고 하면 저는 이 제품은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분명히 추천드리고자 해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봅니다. 어, 이 제품은 어, 이제 막 오디오에 입문하시는 분들, 오디오에 막 입문하시는 분들이 음악을 듣고 싶을 때 요즘은 간편하게 그냥 블루투스로 많이 듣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안 쓰고도 그냥 한 덩어리짜리, 몸체 하나짜리 블루투스 스피커를 쓰시는 경우도 많이 있을 거예요. 블루투스 스피커에서 좀 벗어나고 싶다, 뭔가 나는 분리된 시스템을 써보고 싶다, 어, 그리고 별도의 스피커, 이런 별도의 스피커, 이런 스피커를 보고 그냥 패시브 스피커라고 합니다. 뭐 라우드 스피커, 모니터 스피커, 이름이 여러 가지예요. 근데 이제 패시브 스피커라는 것은 어, 별도의 앰프가 필요로 하는, 여기에 이제 전기가 안 들어가는, 혼자서 소리를 못 내는 그런 스피커를 보고 패시브 스피커라고 합니다. 이런 패시브 스피커 중에서 유명한 스피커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패시브 스피커를 연결을 해서 내가 오디오를 취미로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서 좀 더 고성능의 사운드, 하이파이적인 사운드를 들어보고 싶다, 그렇게 생각이 될 때 블루투스 스피커에서 좀 벗어나 보기를 제가 권장을 드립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사용을 못하는 건 아니니까요. 지금 이 제품은 이제 블루투스 기능만 있는 게 아니고 앞에 보시면 이제 CD 슬롯이 보이시죠? 그냥 이제 씨디를 여기에다가 안에다가 집어넣으면 걔가 자동으로 그냥 수르르 하면서 이제 들어갑니다. 가지고 CD 재생도 가능하고, 그리고 USB DAC. 자, 뒤로 돌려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거 있죠, 여기. 여기에 있는 요거. 요게 이제 블루투스 수신 동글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블루투스 신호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 여기 보이는 거 이거 네모나게 생긴 거, 조그맣게 이게 디지털 유에스비 입력 단자입니다. 이 말은 곧 노트북이나 댁에서 사용하시는 컴퓨터와 유에스비 방식으로 디지털 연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사실 이제 소위 말하자면 피씨파이라고 하죠. 이거를 이제 컴퓨터 책상에 올려놓고 이제 컴퓨터하고 연결을 할 때 유에스비로 이렇게 디지털로 연결을 했을 때 가장 이제 서로의 호환성이 좋아요. 디지털로 연결을 할 때에는 광동축보다는 유에스비로 연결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유에스비 입력 단자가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제 이 제품은 유에스비 입력 단자가 있는 거죠. 이런 미니 CD 리시버를 일본 브랜드가 굉장히 많아요. 그 시장은 거의 일본 브랜드가 싹쓸이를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일본 브랜드들은 일본 시장에서는 피씨파이라는 게 거의 없어요. 일본 시장은 좀 보수적인 시장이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여전히 CD 판매량이 거의 별로 안 줄었답니다. 그 정도로 씨디를 사랑하는 국가예요. 그래서 일본의, 일본 제품들은 유에스비 디지털 입력이 왜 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은 거죠. 제작사 입장에서나 일본 내수 시장 소비자 입장에서나. 그러다 보니까 일본 제품 중에 CD 미니 리시버는 어, 피씨파이 형태로 이렇게 디지털 입력이 컴퓨터하고 같이 되게끔 지원되는 제품이 별로 없어요. 어, 특히 CD 리시버 중에서는 별로 없다. 어, 네트워크 기능이 지원되는 제품 중에서도 거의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지원을 하죠. 요거 있죠, 요거. 요게 이제 디에이비 라디오 단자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안타깝지만 지원을 안 합니다. 상당히 좋은 기능인데, 그리고 요게 이제 동축 디지털 입력 단자, 요거는 광 입력 단자입니다. 그리고 요, 요게 독특하게 생겼죠. 이게 이제 바나나 플러그 입력 단자입니다. 얘네들이 되게 독특하게도 새 거를 사시면은 여기에 되게 묵직하게 메탈로 만들어져 있는 마개가 붙어 있어요. 그런 게 있으니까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전원 입력 단자죠. 전원 입력 단자가 특히 이제 일본 제품들이나 이, 이거보다 좀 더 성능이 떨어지거나 더 미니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규 이 전원 단자가 아니고 팔자 코드인 경우가 많죠. 심지어는 그냥 어댑터 방식인 경우도 있어요. 사실상 고성능의 하이파이 오디오 제품들은 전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기를 어떻게 입력을 받고 그 전기를 안에서 어떻게 증폭을 시키고 전기를 변환을 시키고, 그게 고성능 오디오 제품의 향방을 가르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제 지금 오십만 원대에 판매가 되는 제품을 가지고 고성능을 논할 수는 없지만은 어찌됐든 전원 입력 단자도 정규 전원 입력 단자라는 점도 오디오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뭔가 파워 케이블도 좀 더 바꿔보는 재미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은 아날로그 입력 단자도 있는 거예요. Left right 아날로그 입력 단자도 있는 거고, 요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서브우퍼 입력 단자입니다. 그래서 저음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뭔가 내가 집에서 뭔가 클럽 사운드를 만들고 싶을 때, 그런데, 어, 미니 이렇게 스피커를 연결을 했을 때 저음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저음을 좀 빵빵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 서브우퍼를 추가로 여기에다 연결을 할 수 있다는 점, 음, 그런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앞으로 돌려볼게요. 제 개인적으로는, 음, 앰프의 무게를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어, 앰프의 출력을 보지 마세요. 어, 여러분들이 이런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서 제품의 품질을 분별할 수 있는 정보가 워낙에 없기 때문에 대부분은 출력을 보십니다. 근데 이제 출력을 보지 말라는 겁니다. 전문가 입장에서. 왜 그러냐면 오히려 혼란만 줘요. 이 출력 같은 경우에는 제작사에서 다 임의적으로 기입을 한 겁니다. 공통적으로 출력을 산출하는 무슨 기관이 있는 것, 것도 아니고, 그리고 공통적으로 출력을 측정을 하는 동일한 장비를 사용하는 것도 아니에요. 적정하게 어느 정도 룰을 지켜가면서 출력을 이제 기입을 하는데, 어, 적정한 룰을 지키면서 기입된 출력 가지고도 혼선이 생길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제 출력에 있어서는 임피던스라는 게 있습니다. 임피던스, 이제 저항이죠, 저항. 임피던스에 따른 출력. 임피던스가 사 옴인 경우도 있고 육 옴인 경우도 있고 팔 옴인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임피던스에 따라서 또 동일한 제품이 출력이 다 달라져요. 일반적으로 이런 미니 제품 같은 경우에는 팔 옴으로 기입을 하게 되면 출력이 너무 낮아지기 때문에 대부분 한 육 옴으로 기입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 순진한 소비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A라는 제품은 육 옴 출력을 보고 B라는 제품은 팔 옴 출력을 보고 나서, 아, 실질적으로는 A라는 제품이 출력이 더 낮은 제품인데 육 옴 출력인 경우에는 출력이, 출력이 한 삼십 퍼센트가량 더 올라가거든요. 똑같이 팔 옴일 경우에는 얘는 이십 와트고 얘는 삼십 와트다. 그러면 삼십 와트가 더 높지 않습니까? 근데 육 옴으로 변환을 해버리면 얘가 한 삼십오 와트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가 출력이 더 높은 것처럼 착각을 일으키게 된다는 겁니다. 출력이 배다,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요. 출력은 정말 한 십오 와트만 넘어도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혼선이 생기니까 출력 보지 마시고요. 오히려 앰프의 무게를 보세요. 무게를. 무게가 무겁다라는 것은, 무게가 무겁다라는 것은, 어, 최소한 섀시가 가볍지 않다라는 것. 갑자기 어떤 제품은 무슨 섀시를 뭐 종이를 씁니까? 그런 경우는 없잖아요. 섀시 금형에 쓸 수 있는 비용이 최소한으로 줄여야 되기 때문에 섀시에서 생기는 무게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무게 차이가 발생하는 요인은 내부의 거의 대부분은 그 전원부 용량 때문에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어, 물론 그것도 뭐 그다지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은 너무 가벼운 것보다는 좀 더 무거운 제품이 앰프로서의 에너지, 구동력, 어, 기본기가 좀 더 좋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리고 출력이 비슷하다고 하더라도 전원부 용량이 큰 부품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그 출력을 더 원활하게 발휘, 발휘를 할 수 있는 순도 있게 더 힘있게 발휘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력이 더 높더라도 허약한 출력은 필요가 없고요. 출력이 낮더라도 어, 순도 높은 출력이 더 이제 중요한 겁니다. 무게를 참고를 했을 때 더 좋다라는 점. 근데 지금 이 제품의 무게가 조사를 했는데 지금 가물가물해요. 이거보다 더 가벼운 제품들도 많아요. 얘 정도면은 동급 내에서 이런 올인원 제품 치고는 제일 무거운 편에 속하는 제품입니다. 거기에서도 뭔가 좀 신뢰감이 들죠. 그리고 당연히 바디는 전부 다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바디고 전면에만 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예요. 국산 제품이나 중국 제품, 그러니까 이거보다 훨씬 더 저렴한 한 이십만 원대 제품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제품들은 다 플라스틱이에요. 부서지기도 하고 뭐 그리고 뭔가가 좀 탱탱거리고 음질도, 음질에도 영향이 생기고 없어 보이죠. 그리고 소장 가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도 설명을 드립니다. 잠깐 앞모습도 설명을 해볼까요? 음, 씨디를 넣으면은 이제 뭐 앞으로 감기, 뒤로 감기 뭐 버튼도 있고요. 라디오, 라디오가 국내에서 디에이비가 안 될 텐데, 어, 어찌됐든 라디오 채널 이렇게 순서 그 프리셋 하는 기능, 그리고 이제 이 숫자 버튼이 씨디하고는 관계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이제 헤드폰, 이어폰 단자. 이제 이 제품을 컴퓨터 책상에서 쓰는 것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볼륨 노브, 볼륨 노브가 있는 게 좋습니다. 만지는 재미가 있으니까요. 가운데 디스플레이가 뜹니다. 까만 곳에 가운데 디스플레이가 뜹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제품을 왜 유독 추천을 하느냐? 어, 이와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뭐 신혼부부 같은 경우도 이런 제품들을 많이 구매를 하실 거고요. 아니면은 학생을 자녀로 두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 좀 작은 미니 오디오를 선물을 하고 싶다, 그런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도 이런 제품을 구매하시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요. 어, 사회 초년생 같은 경우 작은 원룸에서 사, 살면서 컴퓨터 책상 위에다가 피씨파이 용도로 이제 오디오를 좀 갖추고 싶다, 그런 분들도 이런 제품을 많이 고려를 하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런 제품들을 고려하시면서 전자 관련 집단상가 그런 데 나가면은 어, 일본 제품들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소위 말하자면은 마란츠, 야마하, 데논, 파이오니아, 온쿄 이런 제품들이 이제 많이 깔려 있죠. 그 제품들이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 제품을 더 추천하는 이유는 뭐냐? 일단은 일본 제품이 아니라는 것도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는 장점이 될 수가 있고요. 캠브리지 오디오는 일단은 영국 브랜드입니다. 제가 캠브리지 오디오 블루투스 스피커를 소개를 하면서 어, 이런 하드웨어를 만드는, 스피커를 제외한 하드웨어를 만드는 브랜드 중에서 제일 오래됐다, 그렇게 소개를 했는데, 사실상은 좀 더 오래된 브랜드가 쿼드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큐유에이디 쿼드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어, 캠브리지 오디오를 가장 오래된 회사라고 소개를 좀 강조를 했던 이유는 뭐냐면은 순수하게 영국 자본, 영국 경영진에 의해서 운영이 되는 정통 영국 브랜드라는 점에서 강조를 좀 했었던 거죠. 그러니까 캠브리지 오디오는 정통 영국 브랜드입니다. 영국에서도 굉장히 오래된, 그 점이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 요즘 같은 경우, 요즘 시대에는 그 회사의 뭐 주가, 산업 영향성, 정체성, 앞으로 나아갈 방향, 오디오 장비 같은 경우는 음악성 많이 변화가 됩니다. 그런 것들이. 그리고 당연히 이제 오디오 제품이니까 음질이 좋아야 되는 거죠. 음질이 안 좋은 제품을 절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왜 음질이 좋냐? 물론 이제 이 제품이 월등히 비싼, 어, 최소한 뭐 한 백만 원이 넘어가는 제품보다 성능이 더 좋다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제품은 비교적 저렴한 제품인데도 불구하고도 어, 경쟁 모델들에 비해서 그 댐핑 능력이 되게 좋아요. 여기서 말하는 댐핑 능력이라는 게 무엇이냐? 자동차로 치자면은 토크를 말하는 겁니다. 토크. 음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강약의 표현이 분명하다라는 의미예요. 사실상 이 정도의 미니 CD 리시버 같은 경우에는 힘이 너무 약해. 아까 제가 이제 출력 설명을 드렸는데 안에 그 출력을 제대로 발휘를 하기 위한 변환을 하고 모아놓을 수 있는 그 전원부와 어, 전류를 모아놓을 수 있는 그 부품들이 어, 용량이 커야 돼요. 그래야 순간적으로 힘을 발휘할 수가 있어요. 순간적으로 깊이 있는 음, 강력한 음, 그리고 과도 응답 특성. 과도 응답, 응답 특성이라는 것은 갑자기 높은 대역을 냈다가 갑자기 낮은 대역으로 뚝 떨어지는 음이라든지, 갑자기 쭉 높은 대역까지 시원시원한 음 하고 짜릿한 음까지 쫙 이렇게 뻗어가지고 소리를 낸다든지 그런 능력이거든요. 사실상 이 가격대 제품들은 그런 능력을 기대하시면 안 돼요. 거의 그런 능력은 한참 떨어져요. 답답해요. 단단한 저음 잘 안 나옵니다. 깊이 있는 저음 안 나옵니다. 감성적인 음악성을 추구할 수는 있겠지만은 천상 이런 제품들은 결국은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스피커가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기왕이면은 좀 좋은 스피커를 연결하면 좋은 음이 날 것 같죠. 근데 꼭 그렇지가 않아요. 좋은 스피커를 연결할수록 음질이 더 개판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 앰프의 성능이 워낙 떨어지기 때문에. <laughs> 마치 얘는 자동차로 비유를 하자면 얘는 천 씨씨 엔진이에요. 천 씨씨 엔진. 근데 거기에다가 이 톤짜리 자동차를, 자동차 차체를 얹어 놓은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좋은 스피커를 매칭한다고 해서 좋은 음질이 보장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구동이 쉬운 스피커를 매칭하면 매칭할수록 더 좋은 음질이 보장이 됩니다. 그런 것처럼 이 가격대에 거의 대부분의 CD 리시버를 가지고 오디오적인 쾌감 같은 걸 기대하시면 안 돼요. 근데 캠브리지오디오 원만큼은 그런 오디오적인 쾌감이 제법 나와줍니다. 그러니까 힘도 제법 좋고 이렇게 탁탁 치고 빠지는 능력도 은근히 제법 나와줘요.
기특해요. 크기나 사이즈나 출력이나 뭐 가격을 고려를 하면은 꽤 그런 강약 표현이 기특해요. 토크가 있어요. 토크가 이런 팍 하고 치고 나가는, 강력하게 탁 때려주는 그런 맛도 있어요. 근데 이 강력하게 딱 때려주는 맛이 뭐 헤비급 선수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라이트급도 아니고 어, 경량급이죠. 경량급. 제법 단단하구나. 제법 단단하구나. 제법 경쾌하구나. 아, 툭 하고 때려주는구나. 그런 정도예요. 꽝 하고 때려주는구나. 뭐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고, 얘보다 성능이 더 떨어지는 애들은 콩 하는 느낌도 안 나와요. 아예 그런 소리의 응집, 응집력, 밀도 이런 것도 거의 기대하기가 힘들어요. 얘, 얘하고 가격이 똑같은 가격대에 다른 CD 미니 리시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물론 이제 그런 강약 표현이 안 된다라고 해서 음악을 못 듣는 건 아니에요. 그런 강약 표현의 능력, 그리고 그런 일종의 이제 소리의 밀도, 또랑또랑한 느낌, 그리고 이제 청량감, 그리고 깔끔함, 절도, 정교함, 그런 느낌이 나오기 위해서는 상당히 고성능의 오디오가 돼야 되는데, 이 제품은 그런 느낌을 제법 흉내를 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완벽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완벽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절대로 완벽할 수는 없어요. 근데 제법 흉내를 내주는 것만 해도 꽤 괜찮다는 느낌이에요. 예컨대 어, 먼저 영상에서 여기 양옆에다 놔두고 소개했던 앰프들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한 이백만 원 초반대 앰프들, 걔네들이, 걔네들이 이제 막 그 세미 프로라고 치자고요. 그러면 얘는 그래도 고등학교 선수 정도 수준은 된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이 제품을 구매했다고 해서 이 제품이 무슨 대단히 깊이 있는 음악성, 어마어마한 하이파이적인 음질, 이 가격대에서 그 정도의 음질을 보장해주는 제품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은 가장 기초적인 입문용 제품이에요. 게다가 올인원 제품이고, 이 작은 케이스에다가 모든 기능을 다 때려 박으려고 기능성을 중시한 제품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대의 제품이 프로급의 성능을 내주지는 않아요. 사실은 고등학교 선수 중에서 전국체전에 나가가지고 그래도 금메달, 은메달 정도는 따는 정도의 실력이다. 저는 그렇게 표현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제품들을 썼을 때 좀 까다로운 스피커를 물리면은 아, 밑둥가리는 아예 안 나와버려요. 저음이 퍼지거나 오히려 저음의 밀도가 아예 상실이 돼요. 저음은 아예 기대를 안 하고 들으면은 그래도 음악이 안 들, 못 들어줄 정도는 아닌 거죠. 모든 각 음역대의 오디오적인 특성, 고음은 어째야 되고 중음은 어째야 되고 저음은 어째야 돼, 그런 욕심을 가지고 듣게 되면은 되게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얘하고 비슷한 가격대의 미니 CD 리시버들을 사용을 하면은요, 좀 욕심을 부리면은 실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이 제품은 그래도 꽤 그런 오디오적인 쾌감, 오디오적인 분명한 소리의 특성, 정교함, 청량감, 제법 또랑또랑하게 소리를 내줍니다. 그리고 저음의 어, 맵고 끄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소리에 분명한 이탈력. 기본기가 어느 정도는 그래도 오디오적인 기본기가 꽤 잘 돼 있는 제품이다. 다른 제품들 뚜껑을 까보잖아요. 심지어는 이런 제품들 뚜껑 까가지고 보여주는 경우들도 없어요. 뭐 맘만 먹으면 저, 저도 까가지고 보여드릴 수 있는데 어, 아직은 그러지 말자고요. <laughs> 너무 귀찮어. <laughs> 예. 이 제품을 뚜껑을 까면 다른 제품들은 그 toroidal trans라는 게 없어요. 이제 사각형으로 생긴 되게 저렴한 트랜스를 씁니다. 조그마한. 얘는 그래도 toroidal trans라는 걸 써요. 하얗게 전선이 이렇게 감아져 있는 toroidal trans가 기본적으로 그 댐핑의 능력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 고급 부품이에요. 어떻게 보든 이 제품, 이 제품이 동급 내에서는 더 어, 투자가 많이 되어 있고 물량 투입이 더 잘 되어 있고 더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것도 검증이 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스피커 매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앰프의 기본기가 너무 떨어지면 좋은 스피커를 매칭을 할수록 음질이 더 개떡이 된다니까요. 왜냐? 좋은 스피커일수록 제어하기가 힘들어져요. 구동이 힘들다라는 스피커들, 그리고 약간 무거운 스피커들, 음압이 떨어지는 스피커들, 그리고 뭐 저 소리가 잘 안 나온다라는 스피커들, 그런 스피커들 매칭을 하면은 그 스피커가 가지고 있는 기본기보다 더 떨어지는 거예요, 음질이. 최소한 그 스피커가 가지고 있는 기본기만큼, 기본 수준만큼은 소리가 나와줘야 되는데, 오히려 이런 제품에다가 매칭을 할 때는 구동이 어려운 스피커를 매칭을 하게 되면 그 기본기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들인 보람이 없게 되는 거죠. 돈을 더 싼 스피커를 썼을 때보다 더 안 좋은 음질이 나오는 거예요. 돈은 더 들였는데. 기본적으로 이런 제품에다가는 그 매칭이 잘 맞을 수 있는 구동이 쉬운 스피커를 매칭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래도 이 캠브리지오디오 원이라는 제품은 다른 동급의 다른 경쟁 기종에 비해서는 그래도 구동, 그러니까 스피커 매칭에 대한 용이성이 조금은 더 나은 편이에요. 자, 여기 스피커 보시면은 이렇게 매칭해 가지고 쓰면은 얼마나 예쁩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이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오리지널 매칭입니다. 이거는 <laughs> 이제 완전 오리지널 매칭은 아니지만은 같은 회사에 밍스라는 그 또 올인원 제품이 있어요. 거기에 매칭해서 쓰라고 나온 어 일종의 이제 캠브리지오디오 기본 스피커입니다. 근데 이렇게 붙여도 너무 잘 어울리죠. 어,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어, 캠브리지 오디오에서 자기네 제품하고 매칭해서 쓰려고 알아서 구동이 쉽게 만든 겁니다. 구동이 쉽지만 음질까지 떨어지진 않아요. 디자인도 너무, 너무 예쁘고 앞에 이제 그릴도 있거든요. 가격도 싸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캠브리지 오디오가 스피커로 유명한 회사는 아니지만 이 스피커는 추천할 만하다, 할 만하다 싶어가지고 가지고 나온 거예요. 디자인도 잘 맞고 소리가 잘 나와요, 기본적으로. 이 옆에 보시면 모니터 오디오 실버 오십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디자인이 잘 어울려가지고 일단 갖다 놓은 건데 핀란드의 엠피온 아르곤 제로라는 스피커입니다. 엠피온 헬륨이라는 스피커도 거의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이 있어요. 가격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스피커는 스피커 나름대로 같은 회사가 아니자, 아니거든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얘하고의 매칭을 고려해서 만들어진 게 아닌 거예요. 다만 스피커 자체는 고성능이죠. 이 스피커들이 이제 생각하고 있는, 고려하고 있는 앰프의 어, 기본기라는 게 또 따로 있는 거예요. 좀 더 까다로워지는 거죠, 오히려. 그러니까 얘네들은 잘 맞아요. 제가 테스트 다 해봤는데. 근데 막 백만 원 넘어가는 스피커들 중에서도 좀 까다로운 스피커들, 백만 원 미만 중에서도 까다로운 스피커들이 있어요. 그런 스피커들을 물려버리면 좀 힘들어지는 거예요. 오히려 소리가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지금 이 캠브리지오디오 ONE 같은 경우에는 인기 스피커 열 가지 중에서 매칭이 잘 맞을 만한 스피커가 그래도 최소한 다섯 가지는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이 제품을 공급해 주신 업체에서도 좀, 아유, 열 개 중에서 그래도 한 여덟 개, 여덟 가지는 잘 맞을 거라고 설명을 해주지 아쉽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다 해봤어요. 지금 뒤에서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다른 제품에 비해서 스피커 매칭력도 더 조금나마 더 낫다라는 점, 그러면서도 좀 더 다부지고 더 힘있고 더 청량감이 있고 또랑또랑하고 더 잘 들리는 음을 전달을 해준다는 점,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기능이나 USB 디에이씨로 연결했을 때의 작동도 잘 되고 그런 점도 좋다라는 점, 디자인도 좋잖아요. 디자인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런 점들 고려해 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해서 어, 간편하게 오디오를 즐기고 음악도 즐기고 그러시면은 좋겠다라는 점, 그런 측면에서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 미국 회사에서는 이런 제품 아예 생산 안 해요. 왜 그러면 일본 제품에 밀려가지고, 일본 브랜드에 밀려가지고 수지 타산이 안 맞아요. 제가 며칠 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이 캠브리지 오디오라는 회사도 이 가격대 제품을 포기를 할까 생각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다. 확실한 정보는 아니지만은 단가를 못 맞춘다라는 이야기를 좀 한대요. 그 영국인들이 생각하는 기본적인 품질을 유지를 하면서 그 공급 가격을 맞추기가 되게 어렵다 이거예요. 그 정도 가격에 이 제품의 품질을 맞춰가지고 그 정도 가격에 납품을 하느니 에이 그냥 안 만들고 말겠다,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더라 이거예요, 이 영국인들이. 지금 사실상 일본 제품을 제외하고 이런 미니 CD 리시버를 찾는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 제품이 거의 유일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일반적으로 씨디가 들어가는 애들은 CD 메커니즘이 종종 고장이 납니다. 이거는 뭐 다른 제품들도 다 마찬가지고요. 어, 그거는 이제 고장이 날 것 같으면은 제발 좀 일 년 내에 고장이 나라.
그래야 <laughs> 무상 에이에스를 받으니까 그런 점도 위트 있게 또 말씀을 드려봅니다. 백만 원 미만 제품을 이 정도로 제가, 어, 시간을 내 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해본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입문용 제품에 대한 제-, 설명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저만큼 이 가격대 제품들을 분석을 많이 해본 사람은 없기 때문에 믿어주시고, 어, 좋은 참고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